좋은 아침입니다. 늘어지게 자고 거의 12시 다 돼서 일어났어요. 오늘은 날씨가 좀 흐리네요. 원래 오늘도 비 온다고 했거든요. 아침은 어제 원래 야식으로 라면 먹고 자려고 했는데 둘 다 피곤해서 기절해가지고 오늘 아침으로 라면 먹으려고요. 라면 먹으려고 끓이고 있어요. 결혼하고 처음 해주는 밥이니까 제가 해주고 싶어서. 물론 라면이지만. 혹시 모르니까 뜨거운 물 끓여가지고 수저랑 포크 소독 한번 해주고. 경룡이가 물 900ml만 넣으라고 해서 이 정도는 남겨줍니다. 여보, 얼른 먹자. 우와, 맛있겠다. 진짜 맛있다. 오늘은 먹고 화장 안 하고 그냥 집 근처에서 노려고요. 맛있어.
진짜 맛있다.
밥 먹고 또 누웠어요. 오늘 할 일은 먹고 자고 먹고 자고. 너무 여유롭다. 피곤해서 손등에 막 수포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푹 쉬는 날이에요. <laughs> 경룡이 머리도 멋있다. 까치집. 아까 라면 먹고 또 졸려서 그대로 다시 잠들었는데 와우, 5시 됐어요. <laughs> 오늘은 원래 푹 쉬기로 했던 날이라서 이제 슬슬 나와서 커피 마시러 가려고요. 개운하다. 마감 30분 전인 카페가 있는데 여기 커피가 엄청 맛있다고 해서 가보고 있어요. 어차피 저희 먹는 건 5분도 안 걸리니까.
5시에 먹는 모닝커피.
이탈리아는 기본적으로 거의 다 이런 공간이에요.
오트밀로 만든 커피인데 진짜 고소하고 맛있었어요.
감도 있어.
<laughs> 요즘 MZ들이 감도 있다는 말을 쓴대요. <laughs> 저희는 이제 근처 밥집에 밥 먹으러 가려고요. <laughs> 엄마한테 쪼르는 중 사달라고. 비와도 운치 있고 멋있다.
Bu yoldan direkt gidiyoruz galiba.
Ciao, buonasera.
여기가 이 랍스타 파스타가 유명하대요. 랍스타 파스타랑 라자냐. 맛있겠다. 밥 먹고 나왔는데 비가 엄청 와서 지금 비 피하고 있어요. 우산 가지고 오긴 했는데 너무 많이 와서.
걷다가 또 비가 많이 와서 잠깐 숨으로 들어왔어요. 머리도 무지개, 가방도 무지개다. <laughs> 하늘이 화났나 봐. 우르르 쾅쾅. 카페로 고고. 먹고 가는 건 2층으로 가라고 해서 2층으로 가고 있습니다. 이제 마트 가서 오늘 야식 먹을 거 장 좀 보고 집에 가려고요. 으추추. 우와, 과일이다.
뭐 샀어?
감자칩? 빵도 이렇게 팔고. 여보존이다. 맥주, 와인. <laughs> 오트 카푸치노.
아니, 그 맛이 안 날 수도 있는데.
그런가?
아니, 여보, 알았어.
그거 먹을래, 나는. 원래는 그냥 오늘 간단하게 먹을 거 사자고 했는데 장을 엄청 많이 봐버렸어요. <laughs> 셀프 계산. 저희가 장 보면서 카트에 담았는데 이게 자동으로 이렇게 물건이 다 떠요. 신기하다. 아이고, 많이도 샀네. 비가 많이 와서 경룡이가 기분이 안 좋대요. 이렇게 예쁜데.
오늘 야식으로 먹으려고 사온 거. 가볍게 먹으면서 넷플릭스 볼 거예요.
아, 굶을 걱정을 왜?
넷플 보다가 이제 스르륵 자야지.
Pas de combattant des ici, des personnes en fait, hein.
오늘도 안녕.
Personne n'est chaud. Non, personne.